코로나 물러가라! 물러가라!
작년에는 이제 코로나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이게 온라인 수업에 의존한 의존도가 너무 높았던 거 아닌가. 그것으로 인해서 어, 아이들의 그 교육 격차가 생겼다, 이렇게들 보고 있기 때문에.
집단 면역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마스크 착용과 거리두기를 계속 유지하는 것이 불가피할 것입니다.
또 급식도 여러 번 나눠서 하면 아마 힘이 많이 드실 텐데 잘 해주셔서 감사해요. 그래요. 이제 삼월 삼일부터 아이들 개학하면은 잘 해주세요. 예, 그래. 고맙습니다.